안녕하세요. 파스 리오프닝 운영자 라브샷입니다. 지난 주말에 친척 상이 있어서 주말 밤에, 금요일 밤에 지방에 내려간 김에 시골길 산책도 하고 좀 꽃도 보고 개구리 ASMR도 좀 듣고 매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또 내려오면 항상 들리는 그 곱창 전골집하고 어죽 맛집이 있는데 거기 들려서 좀 맛있게 먹었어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7초간 개구리 소리를 들으시면서 힐링하시면은 월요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7초간 눈을 감고 들으시면서 바쁜 일상에 잠깐 여유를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예, ASMR 어떠셨습니까? 좀 여유가 느껴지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북스터디 관련해서는 이번에는 케빈님이 이 책을 읽고 생활이 바뀐 사례를 들려주셨고, 저도 똑같은 경험을 해서 매우 공감이 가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리스펙님, 하와이 대저택님이 각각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 또 캠핑에 대한 생각, 그리고 직장 생활에 대한 꿀팁까지 아주 좋은 이야기를 전해주셔서 회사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데일 카네기 북스터디 마지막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케빈님이 요청이 오셔서 마이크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케빈님. 케빈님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깨끗하게 잘 들립니다.
아, 네. 이 아이폰 제가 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역시, 역시 아이폰.
아, 네. 저 처음 스페이스 참여해서 되게 많이 떨리는데 오늘 데일 카네기 자기 관리론에 대해서 이제 북스터디 하신다고 해서 이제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참 진짜 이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근데 데일 카네기 얘기는 후반에 다.
죄송합니다. 제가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laughs> 네, 듣다가 이제 라브샤님 이 마이크 상태도 그렇고 뭔가 좀 약간 루즈해지는 것 같고 이제 마이크 요청하시는 분도 없고 해서 이제 저는 원래 리스너로 참여를 하고 있었는데 저도 이제 뭐 의견 공유하고 이제 같이 공감해주고 이렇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좀 용기 내서 일단 마이크 신청하긴 했는데 <laughs> 네, 잘 한 거겠죠?
잘하셨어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저 평상시에도 리스펙님 그 유튜브 이제 개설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되게 예, 좋은 말씀 되게 많이 해주셔서 진짜 감사히 잘 듣고 있고요, 매일. 일단 제가 지금 현재 30대 초반인데 <laughs> 아닙니다.
저도 늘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30대 초반인데 지금 이제 직장인 생활을 이제 거의 3년 정도 했어요. 이제 거의 30에 취직을 했는데 이제 다니면서 굉장히 열정을 많이 가지면서 일했었거든요. 거의 이 회사에 대해서 내가 뼈를 묻겠다. 여기서 꼭 승부를 볼 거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처음부터 너무 이제 버닝을 했었습니다. 근데 진짜 이게 페이스 조절 마라톤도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이제 치고 나가는 게 이제 안 좋듯이 이게 페이스 조절 잘해야 되는데 이 회사 생활도 이게 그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제가 많이 깨달았었거든요. 이게 제가 2년 만에 그 양성 부정맥을 얻었어요. 회사에서 일하다가. 이게 너무 밤낮으로 막 야근하고 그다음에 끼니도 제대로 안 챙겨 먹고 네, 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리고 책임감이 제가 되게 많은 성격인데 MBTI가 ISFJ입니다.
아.
<laughs> 되게 계획적으로 살고 그다음에 루틴이 있고 그다음에 책임감 그리고 이제 직장 상사가 약간 좀 까라면 무조건 까야 되는 그런 성격이고 최대한 좀 원칙적으로 살려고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후배들이 잘 안 따라와 주거나 이제 주변에서 뭔가 좀 만족스러울 만한 불만족스러운 그런 그 할당량이라고 해야 되나요? 할당? 네, 각자의 역할이 있는데 이제 주변 동료들이 그런 거를 잘 못 해주면은 좀 뭔가 기대가 많이 떨어지고 제가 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왜 나는 이만큼 했는데 너네들은 이만큼 안 해주냐 약간 이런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내면적으로 좀 약간 덜 성숙했던 그런 과거 직장 생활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을 한 2달 전부터 제가 읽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재테크 서적을 많이 읽다가 이게 오히려 재테크 서적을 많이 읽고 이 투자에 대해서 더욱더 많이 힘을 쏟을수록 제 몸이 오히려 더 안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곰곰이 생각해보고 잠깐 투자를 놓고 아, 뭐가 문제일까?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이제 유튜브를 좀 보면서 해답을 얻으려고 좀 많이 검색도 해보고 그다음에 서점에 가서 이제 자기 관리 뭐 이런 자기 개발 그런 서적을 많이 보던 중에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 책이 딱 눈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바로 구매해서 읽었는데 이게 진짜 불과 두세 달 전만 해도 정말 뭐 건강도 안 좋은 상태고 회사에서 이제 일도 제대로 못하고 갈피를 못 잡던 상태에서 이 책을 읽고 나서 어느 정도 갈피가 좀 잡혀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현재는 1 회독 정도밖에 안 했었는데 제가 지금 책을 지금 본가에 와 있는데 책을 지금 회사 기숙사에 놔두고 왔어요. 제가 거기 뭐 많이 줄치고 이것저것 기록을 많이 해 놓은 상태인데 제가 생각나는 부분 말씀드리면은 이제 걱정하는 습관을 없애는 방법이 제 3 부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방법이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그중에 이제 하나씩 좀 뭔가 좀 실천, 그러니까 수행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제 뭐 바쁘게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평균의 법칙이라던가 아니면 뭐 피할 수 없으면 받아들이자. 약간 이런 그런 부분들을 제가 한번 했는데 되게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인생이 좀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몸이 또 제가 안 좋다 보니까 이게 뭐 생명에 지장 없는 부정맥이긴 하거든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병이. 근데 이제 일반인들도 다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일반인들에 비해서는 이 부정맥의 빈도가 조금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게 몸으로 이게 쿵쿵 하는 그런 게 이제 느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뭔가에 집중하다가도 이게 조용한 시간에 특히 많이 느껴지거든요. 뭐 회사에서 이제 뭐 몸을 쓰는 그런 업무를 하다 보면은 이게 잘 못 느끼는데 그 이제 사무실에 앉아서 뭐 워드를 한다던가 아니면 논문을 쓴다던가 그런 이제 조용한 작업을 할 때 이게 굉장히 많이 느껴져요. 그럴 때마다 신경이 굉장히 많이 곤두서거든요. 갑자기 짜증도 많이 나고 '아, 이게 왜 자꾸 이러지? 이게 뭐 생명에 지장 없다고 했는데 이러다가 혹시 심장마비가 오는 건 아닌가.' 뭐 그런 걱정을 되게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 이 데일 카네기에 나와 있는 그런 이제 바쁘게 부지런히 움직여라. 그것부터 시작해서 확실히 이제 바쁘게 움직이니까 움직이고 일을 많이 만들었거든요. 제가 일부러 좀 몸을 쓸 수 있는 그런 몸을 쓸 수 있는 일들을 많이 만들고 또 운동도 되게 열심히 하고 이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제가 이 반대 증거를 획득한다고 하죠. 이게 뭔가 이게 이 반대 증거라는 게 특히 공황장애 치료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그런 요소인데 이게 만약에 심장에 대한 그런 염려가 있는 사람이라면 갑자기 뭐 100m를 전력 질주한다던가 그러면 심장이 굉장히 빨리 뛰잖아요. 빨리 뛰면서 이제 '아, 내 심장이 제대로 잘 뛰고 있구나.' 아, 그게 이제 반대 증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면서 자, 오늘 이제 하루를 딱 끝냈을 때 오늘 심장 비록 꿀렁거렸지만은 굉장히 지금 아직도 잘 살아있고 되게 감사하다. 그리고 다음날 이제 꿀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아침에 일어나서 또 감사의 그런 저 내면의 대화라고 해야죠. 저 감사의 그런 인사를 좀 매일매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습관? 버릇? 네, 그런 루틴이 생겼습니다. 네. <laughs> 딱 이렇게 해서 제가 네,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을 많이 읽으면서 좀 뭔가 조금씩 많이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여자친구도 저보고 굉장히 책을 많이 읽으면서 많이 바뀌었다 그런 얘기를 많이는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저는 솔직히 아직 많이 멀은 것 같은데 너무 벌써부터 김칫국을 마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laughs> 제 생각은 일단, 제 네, 발언은 여기까지고요. 네. 네, 여러분들, 네.
너무 너무 좋은 말씀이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저도 좀 공감하는 게 이게 직장 생활 이제 처음 시작하면은 이제 약간 책임감 있거나 아니면 열정에 불타시는 분들이 이제 일단 폭주하잖아요, 초반에. 이제 아무래도 좀 잘하고 싶기도 하고 뭐 이제 경쟁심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게임이랑
네, 그렇죠.
과정인 것 같아요.
같아가지고 예, 게임이랑 같아서 이게 나를 이렇게 자꾸 이렇게 더 동기부여를 하게 되는 자극 요소들의 초반에 노출되면 그 노출됐을 때의 반응이 되게 폭발적으로 boosting이 되거든요.
과정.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기가 갖고 있는 우리가 그 자동차 타고 갈 때도 그 앵꼬 날 때까지 타고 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이렇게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이제 주유소 가서 먼저 주유하고 그다음에 에너지 다 채워지면 달리는데 이게 희한하게 이게 사람은 앵꼬가 돼도 이 신용카드 쓰듯이 써가지고 이제 미래의 에너지를 돈 내고서 가지고 땡겨와가지고 지금 현재에 써버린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그 미래의 에너지까지 갖다 써버리면 이게 빚이라서 그 다음에는 그 땡겼었던 빚까지 땡겼은 그 에너지가 그냥 디폴트가 돼버려요. 그러면은 내가 원래 뭐 첫 해에 한 90을 했다. 그러면 10에 약간 여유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무리해서 100을 해서 100을 보여줬다. 그럼 그 다음에는 100이 디폴트가 돼서 110을 요구하고 그 다음에는 또 뭐 120, 130 계속 올라가요. 그러니까 빚만 계속 늘어가는 거예요. 미래 에너지를 계속 갖다 쓰니까 그렇게 연소하면서 몇 년을 가면 계속 갈 수는 있는데 자기 건강이나 정신 상태나 모든 게 피폐해지는 거죠. 근데 관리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내가 이렇게 동기부여했더니 얘가 100만 할 줄 알았는데 110을 하네? 110만 할 줄 알았더니 120을 하네? 이러면 계속 동기부여 하거든요. 계속 채찍질도 치고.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막 신나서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관리가 안 돼요. 근데 이게 우리가 뭐 축구 선수나 이렇게 운동선수라고 보면 운동선수가 아무리 그 해 좀 무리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자기 어깨 망가지면서까지 던지고서 그냥 한 해, 한두 해 던지고 선수 생활 접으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 짧은 사람은 없잖아요. 다 자기 몸 관리해 가면서 자기가 던질 수 있는 부분, 그다음에 좀 무리하면 안 되는 수준 안에서 뭐 그런 구단이나 팬의 기대가 있더라도 관리를 하는데 이 직장인들은 보통 그거 관리 잘 안 하고 그냥 폭주하는 경우가 많죠. 폭주하면 이제 100% 번아웃 와요. 100% 번아웃 오고 어딘가 다쳐서 이제 부상 선수 되면 이제 부상 선수 리스트로 해서 이제 출전을 못 하죠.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자괴감 오고 뭐 이제 depress 되고.
네. 전적으로 동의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다 누구나 겪는 과정인 것 같아요.
<gasps> 아 이 상사분들이 진짜 아까 리스펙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진짜 상사분들이 뭐 이거를 100을 시키면은 '어 110을 해 오네?' 이러면서 이것도 약간 음의 복리처럼 이제 막 쌓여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같은 직장 동료들 보면은 처음에 못하던 친구들이 점점 점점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아 이 인제 상사분들은 '아 얘 괜찮네.' 하는데 이제 그 처음부터 아예 이제 잘했던 사람은 그게 이제 그 상사분들의 이제 기본값이 되어 버리니까 이제 저는 인제 거기서 이제 처음부터 열을 많이 냈었는데 이게 점점 저는 인제 에너지가 딸리는 거죠, 점점 가면 갈수록. 근데 이제 직장 상사분이 보기에는 '아 쟤 빠졌다 요즘.' 제가 실제로 그런 소리 들었거든요.
음, 맞아요.
제 마인드는 되게 열정적인 그런 거는 변함이 없는데 이게 뭔가 그분들이 시키는 할당량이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제한된 시간 내에 처리할 수 있는 이 작업량이 되게 제한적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데드라인 같은 경우도 되게 진짜 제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만의 일이 있고 이제 그분들이 생각하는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데드라인이 짧은 일들이 있는데 이제 계속 일을 처리하다 보면은 이게 진짜 정작 중요한 거는 계속 놓치게 되고 그분들의 일을 위한 일을 계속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악순환이 되는 그런 상황이 계속 펼쳐지는 예 그런 불상사가 일어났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 네. 그렇습니다.
진짜 얘기를 들어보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저도 비슷한 경험을 했고, 예전에는 뭐 그냥 야근을 하는 걸 당연시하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내 몸을 갈아 넣었죠. 근데 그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뭐 외국 같은 경우는 스탁 옵션이라는 게 있어서 내 회사를 어느 정도 소유를 할 수 있잖아요. 뭐 자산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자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내 자산에 대한 그 어떻게 보면은 애정이 있는 건데, 우리는 회사를 소유한 게 아니잖아요. 트위터에서도 누가 자주 얘기하시는데 소유하지 않으면은 뭐 그만큼 내가 갈아 넣을 없는 거죠. 예. 맞는 얘기 같아요. 빌리조님 오셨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리조님.
네, 안녕하세요. 예, 잠시만 제가 이 닦고 있어요, 지금. <laughs> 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예.
이 닦고 오세요.
네.
예, 예. <laughs>
하전님 지금 뭐 듣고 계시면은 이런 그 우리 직장인들의 어려움, 이 인사 과거 인사팀장 어떤 입장에서 뭐 좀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듣고 있었습니다. 예. 어 <laughs> 뭐 아까 라부샤님이 말씀하셨듯이 굉장히 좀 비슷한 고민들이죠. 예. 직장인이라면. 너무 비슷한 것 같고요. 저는 근데 그 완급 조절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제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커리어 쪽으로 이제 많은 얘기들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이직이나 뭐 취준이나 어떤 커리어상의 준비를 하고 할 때도, 그다음에 투자를 할 때도 직장 생활을 할 때도 완급 조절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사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 예. 열심히 할 필요가 없고 그냥 하면 된다. 왜냐하면 사실 저희가 생각할 때 예를 들어 고3을 생각해 보면요. 아, 고3 이러면 '아, 진짜 막 힘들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막연하게. 하지만 우리 모두 고3을 해봐서 알지만 고3 교실에 가보면 공부하는 애들 별로 없어요. 막 다 엎드려 자고 뭐 놀고 막 농구하고 남자애들은 뭐 요즘은 핸드폰 하겠죠. 스마트폰 하고 뭐 정말 막 고3이라고 해서 막 딱 고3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아, 정말 힘들겠다.' 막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실상은 고3의 교실에 가보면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몇 명 없고 사실 그냥 하기만 해도 중간 이상은 가는, 그리고 직장인을 예를 들어 보면 막 이렇게 아침에 여의도에 수많은 직장인들 막 쫙 출근을 하고 하는데 점심시간에 또 쫙 나오고 하잖아요. 근데 그중에 열심히 하는 직장인 별로 없습니다. 막 <laughs> 다 사실 딴 생각하고 있죠. 아, 다시 점심 먹고 회사 들어가기 싫다. 뭐 휴가 쓸 생각하고 뭐 퇴근 생각하고 사실 그냥 전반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열심히 한다는 게 사실 그렇게 하면 좋지만 그렇게 하기도 힘들고요. 그렇게 할 과연 필요성이 실익이 있는가, 효율적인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는 저는 요즘에 드는 생각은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 그냥 하면 된다. 예, 그냥 하기만 하면 하다가 어느 순간 중요한 포인트가 옵니다. 예.
어느 순간 내가 힘을 써야 할 그 포인트가 오거든요. 그때는 내 스스로의 비대위를 가동하는 거예요. 예. 비상대책위원회를 가동해서 그때는 정말 소위 말해서 올인을 하는 겁니다, 에너지를. 예. 왜냐하면 그 포인트는 그게 막 1 년, 2 년이 아니거든요. 한 달, 두 달이 아니고 보통 잠깐인 경우가 많습니다. 뭐 1 주일, 2 주일, 뭐 짧게는 하루 이틀, 3-4 일. 예, 그 순간에는 정말 다 쏟아부어서 완성도를 높이고 내 에너지를 온전히 투입해서 확 달성을 하고 난 다음에 쉬면 되거든요, 이제. 예. 그때 이제 달성하고 쉬면 되니까 예, 그렇게 좀 완급 조절을 하면 그게 이직이 됐던 취직이 됐던 커리어상의 어떤 변화가 됐던 직장 생활을 할 때는 그 타이밍이 승진 시즌이 됐던 인사평가 시즌이 됐던 아니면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신입 직원으로 들어와서 아까 케빈님 말씀하시는 것도 들었는데 초반에 사람이 그 이미지 세팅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마 케빈님이 초반에 이미지 세팅을 잘 해놓으셔서 물론 뭐 초반에 비해서 아, 너 조금 루즈해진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들으셨다곤 하지만 일 못한다는 생각은 아무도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초반에 잘해서 일 잘하는 직원이라는 이미지 세팅이 됐으니까요. 그러면 이미지 세팅이 그렇게 되면 나중에 좀 못해도 아, 왜 그래? 뭐 요즘에 좀 뭐 무슨 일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반대로 그렇지 못한 일 못하는 이미지로 각인이 된 직원이 똑같은 실수를 해도 똑같이 좀 루즈해져도 야, 그럴 줄 알았다. 씨, 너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나오는 게 사실 보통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뭐 직장에서뿐만 아니라 모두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뭐 인사부서장으로 있으면서 인사평가를 매번 4년 정도 돌려봤는데 사실 그런 이미지가 있는 직원은 아무리 놀아도 낮은 평가를 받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안타깝지만 평소에 아니면 초반에 일 좀 안 하려고 하고 핑퐁을 치려고 하고 좀 일 열심히 안 하는 직원이란 이미지가 있는 직원들은 열심히 해도 좋은 평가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저한테 막 상담하러도 많이 왔었어요. 나 올해는 진짜 열심히 했는데 평가가 결국엔 또 이렇다. 낮은 평가를 받았다. 근데 그게 사실은 완급 조절의 문제여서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었고요. 예, 그래서 어느 순간이든 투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뭐 미국 주식을 한다, 부동산을 한다. 매일매일 열심히 하면 좋지만 과연 그렇게 하는 게 효율적인가? 나한테 지속 가능한가? 내가 이걸 계속할 수 있는가? 라는 걸 생각해 보면 평소에는 그냥 하다가 예, 안 하지만 않으면 되는 거잖아요. 멈추지만 않고 평소엔 그냥 하다가 어느 순간 내가 정말 온전히 집중해야 될 에너지를 100% 쏟아야 될 그 타이밍이 왔다 싶으면 그때 승부를 보고 또 확 달성한 후에는 조금 쉬고 나를 좀 챙기고 하는 시간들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아, 근데 진짜
지금까지 6회까지 북스터디를 진행해 왔는데 이번에 특히 공감 가는 내용들이 많아서 너무 좋은 자리였습니다. 북스터디로 참여해주신 리스펙님, 하와이 대저택님, 케빈님, 빌리조님, 그리고 리스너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원래 제 계획은 3회 유튜브 영상으로 마무리하려고 했으나 제가 이제 더 들어보니 아직도 좋은 내용이 많이 남아있어서 한 1회 정도 더 만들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지사항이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제 계획은 다음 북스터디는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을 하려고 하는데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혹시 회원님들 중에 읽었던 책 중에 인생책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은 그거를 이제 저도 한번 검토해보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파이어족 스테이션 좀 스텝을 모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혼자 하다 보니 카페 활성화 측면에서도 부족한 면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운영을 좀 도와주실 분이 계시면 저한테 카페 쪽지나 트위터 DM으로 주시면은 제가 저랑 같이 카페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회원으로 시작해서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다 보니까 인생도 좀 좋은 방향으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분명 아무 대가 없는 좀 자원봉사지만 회원님들에게도 분명 배울 것이 많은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제가 이제 이 활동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트위터나 SNS 쪽에 좋은 여기 계신 분들 포함해서 좋으신 분들을 많이 만날 기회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분들을 통해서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